원장님
출동. 분홍 슬리퍼 출동.
원장님 슬리퍼 저기다 딱 이렇게 올리고 발 올리고.
여기 다리 다리 이렇게 여기 이렇게 원장님 간다.
이게 병원 불나는 거 아니야? 응?
나 한번 해.
원장님 딱 패션 되잖아.
나 한번 해볼게. 나 한번 해볼게.
그냥 한번 해봐.
나 사진 찍는 거. 같이 딱 해서 액션을 줘야 돼 액션을. 야 불 탄다 야 빨리.
원장님
원장님 빨리.
거의 다리를 살짝 올려줘야 되는데.
어.
야 다 타게 생겼어 지금.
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.
아, 빨리 찍어. 그
다 찍고 있어요 지금.
찍었어 다?
동영상이야 나는. 근데 불 났는데? 불이 났어.
아!
어, 아헤이.
아이고 안 되겠다.
못 산다. 해피 줘야지 뭐.
어떡하나, 이거?
해피.
괜찮아 불, 불인데 뭐.
아, 이거 못 먹어. 먹으면 안 돼.
알았어.
이거는. 응. 먹어도 이거 엄청 나오는데, 저걸로.
원장님 저런 거 처음 구워봤을 건데?